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 펀디엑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디엑스 칠백오십칠 원 나오면서 이십일 퍼센트가량 급등한 모습이 나오고 있죠. 지금도 늦지 않았다는 것이겠죠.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펀디엑스 어디까지 올라갈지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등주 나왔죠. 자, 제가 지난 시간에 두 가지 잡아드렸습니다. 고점 라인 정확하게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려치면 구백 원 라인까지 맞을 수 있다라고 브리핑을 드렸었는데요. 자, 지난 시간 영상 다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육백 원 라인 때 제가 돌파 타점 드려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수익 내드렸는데요. 지금 한번 팔고 다시 종목 잡은 그런 상태에 있죠. 자, 구백 원 라인까지 충분히 올라갔다가 다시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지난 시간 똑같이 반복이죠. 자, 구백 원 라인 찍기 전에 지금 영상을 드리는 거라서 칠백오십 원 라인에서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현재 시간 지난 시간 분석 그대로 갑니다. 자, 상승 파동 일 파, 오 파까지 나오고 에이비씨로 떨어졌죠. 자, 다시 파동이 생성되면서 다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 차트 그대로 긁고 왔습니다. 자, 육백십삼 원 라인에서 지지 받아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자, 육백십삼 원 라인 어떻게 잡아냈느냐. 자, 앞에 차트를 땡겨보면 차트가 고점 라인이었습니다. 전 고점, 저점 라인 여기 구간을 정확하게 딱 때려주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차트는 진짜 과학과 같다라고 설명을 계속 드리는 이유고요. 자, 한 시간 보러 갑니다. 자, 역배 여기 라인을 정확하게 지켜주고 다시 불반등 오면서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지금 오늘 상승으로 올라가는 이유고요. 목표가 아직 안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구백 원 라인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자, 구백 원 라인 어떻게 잡아드렸느냐 봤을 때, 자, 구백 원 라인은 전 고점 여기 라인이 여기있죠. 자, 러프하게 봤을 때 구백 원에서 구백육십구 원 여기 라인을 찍어줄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진입해도 사실 열려있는 구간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것이겠죠. 수익권이 약 이십 퍼센트가량 더 열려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구독자 실시간 소통방에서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차트 보는 거 모르셔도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가 오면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다 드리고 있다는 것이겠죠. 자, 오 분 십 분 다툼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것은 일단 게임이 늦어요. 일단 게임 끝나고 영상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임 시작 전에 제가 영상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잡아주시면, 문자로 찍어주시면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종목 브리핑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 적게는 십 퍼센트에서 하루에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꾸준히 내드리고 있죠. 그래서 구독자 소통방에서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재밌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실시간 브리핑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보시는데 도움을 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저희 구독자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다시 자, 광점 잡아드려서 수익 다시 보고 있는데요. 자, 저는 여기서 한번 다 털고 나왔어요. 자, 여기서 제가 잡았던 거 여기까지 수익 충분히 보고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여기까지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드렸고요.
분명한 것은 제가 분명히 팔백 원 라인에서 팔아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지난 시간 영상을 다시 보죠. 자, 팔백 원 라인에서 팔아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정확하게 팔고 빠져나왔기 때문에 수익을 본 것이고요. 그 수익 본 것 가지고 다시 지금 수익금을 다시 재-, 되돌림 주면서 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꺾이지 않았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삼십 분 본 걸 가더라도 거래량이 실리면서 계속 올라가 타저는 그런 타점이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계속 이렇게 날아갈 것이라 라고 분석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 어디서 알려드리냐고요. 구독자 실시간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는 물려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과거에 나는 고점에 물렸다, 뭐 이천 원 구간에도 물렸다 하신 분들도 제가 개개인의 평단가에 맞서서 개인 평단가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이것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 언제까지 무료로 해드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무료로 계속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어떤 걸 해드리냐, 개인의 평단가에 맞춰서 제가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전략적으로 짜드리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추가 매수 받아봐야 할지, 어떻게 수익권을 만들어야 될지, 나는 본전이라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수익권 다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있죠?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여러분들 구독자 소통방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보는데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어요. 자, 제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만 말씀드리는 거 있는데요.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단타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아침 아홉 시에 급등주는 급등 경주마들 제가 미리 잡아드리고 있어요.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차트 분석 기반 하에 재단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을 여러분들 영상에선 다 풀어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자, 아더 종목 저도 실제로 지금 포지션 들어가서 수익 보고 있고요. 아더코인 오천사백팔십만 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여덟 시 반에 매수를 했고요. 자, 지금 현재 수익 보십시오. 백사십사 퍼센트 지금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지금 칠천구백만 원 수익이 났어요. 뭐 자랑, 제 자랑 좀 했지만 여러분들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제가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단 말이죠. 자, 이런 거 한 번씩만 먹어도 엄청나게 수익 급등하는 거, 늘어나는 거 시간 문제라는 거죠. 자, 단돈 뭐 백만 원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 일억 만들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자 실시간 방에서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소통 받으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료 아니냐고요? 돈 안 받습니다. <laughs> 유료로 뭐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십 원짜리 한 장 뭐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어, 좋아요 하나씩, 구독 한 번씩, 뭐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는 거 뭐 어렵지 않잖아요.
일 분 정도만 투자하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현재 시간 골렘 추천드렸고요. 아침에는 아더 추천드려서 시원하게 수익 봤습니다. 저는 무조건 차트 기반 하에 차트 분석하면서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거를 반드시 적어 드려요. 이런 근거도 없이 매매 추천하시는 분들 진짜 안 됩니다. 책임감이 없는 거예요. 최소한의 근거를 내드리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창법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리니까 뭐 전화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고 있죠. 매매할 때는 전화 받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구독 문자로 두 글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했다고 표시를 해주셔야 제가 알겠죠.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이 단타 종목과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대응 방법, 종목, 평단가 이런 거 보내주시면 무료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네요. 또한 구독해주신 분들께, 모든 분들께 선물 드리고 있어요. 자, 차트 매매 기법 총정리집입니다. 자, 이거 자료 제가 오 년 동안 노하우를 다 녹여놨단 말이죠. 여기다가 그 노하우 싹 다 들고 가십시오. 자, 차트 보는 방법부터 제가 설명드린 거 이해 안 간다. 단톡방에 설명드리는데 그런 거 이해 안 간다. 요런 자료 보시면 전부 다 이해 가니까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 소통방에서 뵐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